최근 발생했던 계엄령 사태로 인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정치 및 경제 시장이 혼란스러운 상황인데요. 특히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이 하락하는 등 경제적인 피해가 매우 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사태를 틈타 또 한탕하려는 무리들이 나타났습니다. 아니 무슨 애니에 나오는 악당들도 아니고 패배를 모르고 계속 나타나네요. 제가 말 안 해도 여러분이 예상하는 그분들, 바로 페미 전사들입니다. 그분들은 현재 윤석열 대통령의 모교에 연대해서 테러를 하겠다고 난리치는 중인데요. 과연 어떻게 된 상황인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삼 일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령을 선포하면서 전국적으로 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계엄령 사태의 주요 인물로 윤 대통령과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등 충암고 출신들이 언급되면서 일부 시민들의 분노가 이들의 모교인 충암고등학교로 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상계엄 사태 발생 이후 충암고 교무실에는 도대체 학생들을 어떻게 가르친 겁니까? 라는 시민들의 항의 전화가 빗발치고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런 일이 현재 재학 중인 학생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인데요. 충암고 재학생들은 지나가다 계란 세례를 맞거나 교복을 입고 밥을 먹다가 이유 없이 욕을 듣는 일까지 겪었다고 하네요. 아니, 비상계엄령 사태를 충암고등학교 출신들이 주동해서 화가 나는 건 이해가 됩니다만 그 어린애들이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어린 학생들이 단순히 학교에 다닌다는 이유로 이런 피해를 보는 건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에 학교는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 임시복장 자율화를 단행한 상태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혼란스러운 틈을 타 알뜰하게 틈새 시장을 공략하는 언니들이 있었으니 바로 동덕여대전에서 패배를 맛본 페미들인데요. 아직 완전하게 패배한 건 아니지만 지금 상황을 보면 주도권은 학교 본부에 있고 여대 출신은 취업도 안 되게 생겼을 뿐더러 국내 여자 대학교들 죄다 망하게 생겼으니 사실상 패배나 다름없죠. 아무튼 과연 그분들도 대한민국의 국민이라고 충암고를 향해 분노를 표출하고 있는 것일까요? 물론 절대 아닙니다. 동덕여대 남녀공학 전환 싸움에서 자기들이 패배한 것 같으니까 보복성으로 남자 고등학교인 충암고가 타겟이 됐을 뿐입니다. 한남들 때문에 여자 대학교가 망하게 생겼으니 남자 학교도 당해봐라 라는 것이죠. 우연찮게 윤석열 대통령이 남자 고등학교 출신이고 지금 타이밍에 물어뜯을 타당한 명분도 생겼으니 신이 난 거죠. 커뮤니티나 에스엔에스에 올라오는 글만 봐도 그 진짜 목적이 뻔히 보이는데요. 그런데 그냥 온라인 상에서만 자기들끼리 웃고 떠드는 거면 모르겠는데 충암고 앞에서 시위까지 벌이자는 반응도 있습니다. 동덕여대 싸움은 어차피 패배한 거나 다름없으니까 포기하고 충암고를 물고 늘어져서 서로 멸망전하자는 것 같은데요. 요즘 국민들이 충암고등학교에 대해 부정적인 인식을 가진 상황을 이용해서 남녀 대립 구도를 만들고 남자 고등학교는 없어져야 한다는 식으로 여론 조작을 시도하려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이 단순히 온라인 여론 조작으로 그치지 않고 실제 행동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